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사십삼 년 동안 두 번의 국무총리, 아홉 번의 국회의원을 거치며 한국 정치계의 거물로 살아온 김종필은 서른다섯이라는 나이에 한국 현대사의 전면에 등장해 풍운의 정치인, 영원한 이인자라 불리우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왔다. 김종필은 천구백이십육 년 충남 부여 출생으로 넉넉한 집안에서 성장해 부여 공립 보통학교 등을 거쳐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나게 된다. 하지만 얼마 후 그의 아버지는 전쟁에 징집될 우려가 있다며 김종필에게 자퇴를 권유했고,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온 그는 대전 사범학교를 거쳐 보령의 소학교에서 잠시 교편을 잡았으나 해방 이듬해인 천구백사십육 년 서울대학교 사범대에 진학하게 된다. 그때까지 그의 집안은 넉넉했지만 대학 이 학년 시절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며 가세가 기울었다. 이후 스스로 학비를 벌어야 했던 김종필은 아버지가 생전 마련해준 집을 정리해 택시 한 대를 구입해 일을 해보지만 그마저도 여의치 않아 대학 삼 학년을 끝으로 학업을 포기해야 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사고를 당해 택시 일마저 접어야 했다. 막막해하던 그는 배회하다 조선경비대 보병 창설 요원 모집이라는 공고를 보게 되었고, 그렇게 천구백사십팔 년 일반병으로 입대해보지만 구타를 견디지 못한 그는 열흘 만에 탈영을 하고 만다. 군에서 도망쳐 친구 집을 전전하며 한 달 정도 숨어 지내던 그는 결국 자수하여 재입대하게 되었고, 재입대 후 그는 상관으로부터 육사 입교를 권유받아 육사 팔 기에 응시하게 된다. 천구백사십구 년 천이백여 명의 생도 중 육 등으로 육사를 졸업한 그는 육군본부 정보국에 발령받으며 본격적인 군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때 김종필은 그곳에서 당시 정보국의 작전정보실장이던 운명적인 인연 박정희를 만나게 된다. 가난한 집안에서 성장한 박정희, 그리고 부유한 집안에서 성장한 김종필, 두 사람은 성장 환경은 달랐지만 가깝게 지냈고, 그러한 인연으로 김종필은 박정희의 조카인 박영옥과 인연을 맺게 된다.
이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할 무렵 김종필은 그때까지도 박영옥과의 관계를 이어왔고 그 무렵 두 사람의 관계를 알게 된 박정희가 김종필에게 결혼을 권유하여 두 사람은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결혼식을 올렸으며 저절로 박정희와 김종필은 가족관계가 되었다. 김종필은 이후 육사단 수색중대장, 육본 정보국 전투정보과 북한반 반장으로 육이오에 참전했고 육이오 이후에는 육본 정보참모부 등에서 사일구가 일어난 천구백육십 년까지 군 생활을 이어왔다. 사일구 직후 김종필은 육사팔기 몇몇과 삼일오 부정선거에 연루된 군 수뇌부들이 퇴진해야 한다는 정군운동을 벌이려 하는데 그들보다 먼저 박정희가 움직였다. 당시 부산지구 계엄사령관이었던 박정희는 사일구 직후 부정부패한 군 수뇌부들의 퇴진을 촉구하는 이러한 내용의 편지를 당시 참모총장 송요찬에게 보냈고 소식을 들은 김종필은 이러한 내용의 정군 연판장을 작성해 군 수뇌부를 겨냥했지만 과정에서 탄로나고 말았으며 이 일로 그는 하극상의 배후 조종자가 되어 헌병대 감옥을 다녀온 뒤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 군생활에서 강제 예편당하게 된다. 그렇게 군복을 벗게 된 김종필은 이제는 정군 운동을 넘어 거사를 해야겠다 마음을 먹게 되고 거사의 지휘관으로 생각한 박정희를 만나 거사의 날짜, 병력 등의 준비를 마치게 된다. 마침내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와 김종필은 주체 세력들과 함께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켰고 오일육 이후 김종필은 중앙정보부를 창설해 초대 중정부장 자리에 올라 실세로 지냈으나 천구백육십삼 년부터는 여러 일들로 인해 정치적인 위기를 겪게 된다. 이 년가량 중정부장 자리에 있던 그는 비밀리에 공화당 창당 작업을 했는데 이때 그가 창당 작업 중 정치 자금 조달을 위해 이른바 사 대 의혹 사건에 연루된 것이 천구백육십삼 년 드러났고 그는 이 일로 인해 육군 준장으로 예편한 뒤 중정부장 자리에서 물러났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이월 일 차 외유를 떠나게 된다. 이때 떠나면서 그가 했던 희망 반, 권유 반이라는 말이 언론에는 자의 반, 타의 반이라 전해졌다. 팔 개월이 지나 돌아온 그는 같은 해 십일월 치러진 제육 대 총선에서 당선되어 초선 국회의원이 되었고 이어 공화당 의장으로 선출되며 정치적으로 재기하는 듯 했지만 이번에는 또 다른 일이 세간에 알려져 문제가 되었다.
중앙정보부장 시절 그는 한일 국교 정상화를 위해 일본 외상 오히라 마사요시와 회담을 가졌고, 이때 그들이 메모 형식으로 작성한 이러한 내용의 이른바 김오히라 메모가 세간에 알려졌으며 천구백육십사 년 이를 굴욕 외교라 비판하는 시위가 일어나는 등 여론이 악화되었다. 이때 김종필은 자신의 필체가 아니라며 극구 부인했지만 결국 그는 악화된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 천구백육십사 년 유월 말 이 차 외유를 떠나게 되었다. 외유를 떠난 지 일 년 만에 돌아온 그는 천구백육십오 년 십이월 공화당 의장에 선출되었고 천구백육십칠 년 치러진 제칠 대 총선에서 재선에 성공하지만 이듬해 또 다른 일이 일어나게 된다. 천구백육십팔 년 오월경 김종필의 측근인 민주공화당 의원들이 천구백칠십일 년 대선에 김종필을 후보로 출마시키려 한 국민복지회가 박정희에게 보고되었고, 보고를 받은 박정희는 불충을 엄단하도록 지시했다. 이에 김종필은 반대 세력의 음해라며 사실을 부인했지만 결국 모든 공직에서 사퇴한 뒤 부산으로 내려갔고 그를 지지했던 의원들은 모두 제명되었다. 그렇게 그가 공직에서 물러나 있던 천구백육십구 년 초반 당시의 정국은 박정희의 삼선 개헌 논의로 시끄러웠고 김종필은 삼선 개헌에 대해 당시에는 반대하는 입장을 보였다. 그렇게 삼선 개헌에 대해 반대하는 입장을 보이며 자신의 집에서 칩거 생활을 하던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의 어느 날 그는 청와대로 들어오라는 연락을 받게 되었고 그 길로 청와대로 들어가 박정희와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김종필의 증언록에 따르면 이때 박정희는 삼선 개헌에 대해 이러한 말을 하며 눈물까지 보였다고 한다. 이후에도 박정희는 두 차례나 김종필을 불러 자네가 찬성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라며 부탁했고, 김종필은 이때 그렇게까지 하는 박정희의 모습을 보며 삼선 개헌에 대해 찬성으로 입장을 바꾸었고 그때부터 반대하는 사람들을 설득하기도 했다. 이후 그는 천구백칠십일 년 초부터 공화당 부총재에 임명되며 정계에 복귀한 뒤 같은 해 오월 치러진 제팔 대 총선에서 전국구로 당선되어 삼선 국회의원이 되었고 한 달 뒤에는 마흔다섯의 나이로 국무총리에 임명되었으며 천구백칠십삼 년 제구 대 총선에서는 유신정우회 국회의원으로 사선 의원이 되는 등 그는 그렇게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오 년가량 권력의 중심에 있다가 총리 자리에서 물러나게 된다. 그리고 총리 자리에서 물러난 뒤에도 그는 천구백칠십팔 년 제십 대 총선에서도 당선되어 오선 국회의원이 되었다.
그로부터 일 년여의 시간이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김재규로 인해 박정희가 시해되는 십일육이란 전대미문의 사건이 일어났고 권력 지형은 흔들리게 된다. 이러한 권력의 공백기에 김종필은 십일육 보름 뒤인 십일월 민주공화당의 총재로 선출되는 등 김대중, 김영삼과 함께 유력 대권주자로 주목받게 된다. 김종필은 그렇게 십일육 이후 유력 대권주자로 주목받았으나 십이십이를 일으켜 권력을 잡은 전두환과 신군부의 오일칠 비상계엄 확대 조치로 이백억 원대 재산을 부정축재한 권력형 부정축재자 일 호로 지목되었다. 이후 그는 모든 재산을 압류당한 뒤 사십육 일간 보안사에서 구금되어 조사를 받았으며 천구백팔십 년 구월 신군부의 압력으로 정계에서 은퇴한 뒤 미국으로 쫓기듯 떠나갔다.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김종필은 천구백팔십육 년 귀국해 이듬해인 천구백팔십칠 년 신민주공화당을 창당한 뒤 총재로 선출되었으며 같은 해 치러진 제십삼 대 대선에 출마해 보았지만 낙선했다. 그러나 이듬해인 천구백팔십팔 년 김종필의 신민주공화당은 제십삼 대 총선에서 충청권을 기반으로 삼십오 석의 의석을 확보했고 자신도 당선되어 육선 국회의원이 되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자신의 정치적 꿈인 내각제를 고리로 노태우, 김영삼과 삼 당 합당을 하여 민주자유당을 탄생시켰고 천구백구십이 년 제십사 대 총선에서 당선되어 칠선 국회의원이 되었으며 이후 제십사 대 대선에서는 김영삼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된다. 김영삼 당선 이후 그는 민자당의 최고위원을 지냈으나 차츰 당내에서 이선 용퇴론이 거론되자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 민자당을 탈당해 자유민주연합을 창당했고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육 년 제십오 대 총선에 자민련의 후보로 출마해 팔선에 성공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제십오 대 대선에는 자민련의 후보로 출마하게 된다. 그러나 대선 막바지 DJP 연합을 성사시키며 김대중을 지지했고 김대중이 당선되자 그는 이 년가량 김대중 정부의 초대 국무총리를 지낸 뒤 이천 년 일월 사임했으며 같은 해 치러진 제십육 대 총선에 전국구로 출마해 당선되어 구선 국회의원이 되었다. 그리고 이천일 년 자신의 정치적 꿈인 내각제 개헌이 무산되자 그는 김대중 정부와 결별한 뒤 자민련의 총재로 복귀했고 이후 이천사 년 제십칠 대 총선에 비례대표로 출마하여 십선 의원에 도전해 보았지만 실패했으며 그렇게 이천사 년 그는 정계 은퇴를 선언하게 된다.
정계 은퇴 이후 김종필은 이천칠 년 대선에서 이명박을 지지하는 등의 간접적인 정치 활동만 해오다 이천팔 년 뇌경색으로 쓰러져 치료를 받은 이후에는 운정회 창립 그리고 자신의 증언록 등을 발간하며 남은 생을 보내다 이천십팔 년 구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갔다.